Uh-oh. Shield place. Shields in hand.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for last op standing. 와라. 15 seconds. 10 seconds left. c r e m a i n i n 야, 이게시주지 어? 어쩔 건데, 네가 엄마? 어? <laughs> 야, 나는 너통안 써, 임마 어? 뭐 하다가 내가 너한테 머리를 대줘. 야 방금 완전 이거 시즈다 이게 시즈의 맛이지. 와몇년 만에 그 노려 그 누려보는이 저기 시즈만의 그 도파민이냐. 내가 생각하던 그런 그 있잖아. 어? 그 시즈의 그 모습. 그냥 들어가서 냅다 스펀킬하고 막 모르겠고 그냥 총 쏘고 그게 아니고 이렇게 막어띵킹 어. 아어 아. 어, 저걸 빠르게 터트리면은 저게 거의 즉사예요. 가까 가까이서 맞아 버리면. 은 블랙 비어드가 복도 끝에 있는 상황. 오케이, 빨리 절... 전투 상황 파악 부상 당했었구나 <laughs> 야, 왼쪽으로 나오는 건 페이크야, 이 자식아 <laughs>

내려방 빼라씨아 아, 미치겠네 아 그래 뒤지겠네 아 보고도 쏘질 못하네 소지 같은 거 아하씨 하차하신나 아하씨 아 기다리고 있었네 저거 쏘는 거 잘했다 아줌마 많지 않나 <laughs> 그 와중에 저거 깨야겠어 <laughs> 야 새끼야 그 와중에 아 어, 저거 진점 저거 써야 돼그데아 어, 불편해 죽겠네 <laughs> 그러니까 핑을 제트로 하면 안 되고 에프핑으로 하든가 뭐 이렇게 내가 지금 쏘고 있다가 여기 저기 쏴고 누르고 이렇게 하기가 좀 약한 이게 좀 그런 게 안전한 데서 이렇게 해줘야 돼 핑을 근데 이걸 봐, 누르고 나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오래 걸려. 이게 뭔가 더 빨라야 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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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창카. 타창카! 말해 이 새끼야. 와 타창카 이거 불장판 뭐야? 어 굉장히 거슬리네. 어한대 맞았고. 어 저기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저거 내 1킬이야? 저거 내킬이야 저거! <laughs> 뭐. 야, 게임 진행이 이상하지 않아, 죠 새끼, <laughs> 뭐야. <웃음> <웃음> 아. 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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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좀 살려줘 얘들아!! 워든아!! 나 살려줘야지 워든아 지금 어? 아 이거 어떻게 된거야 워든 침모욕이 하고있어 뭐하냐고 코딱지 팠어? 아이 새끼가 그냥 너 믿고 거기 있던거 아니야? 너 믿고 포지션이 그냥 그 다음에 내가 철조망 던질때 이렇게 들어왔구나 <laughs> 여기 던져서 <덧> 가지고 터졌어요. <laughs> 그래도 타창가 되게 잘 샀어. 여기서 이제 잉이 이걸 던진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누워 있는단 말이야, 애가. 자칼이 저거 못 봤네. 나 누워 여기서 아 이렇게 이렇게 누워 <laughs> 이못 보는 거봐못봐못 봐, 못 봤어 못 봤어 어 근데 여기다 딱 죽는 거야 이렇게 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헤미헤헤미피헤헤피헤주피헤헤피헤주피헤주피헤주피헤주피헤헤피헤주헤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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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아, ㅋ 클래스 든든하다 <laughs> 어 뭐야? 이 계단이 이게 문제야. 계단에 있으면 머리가 맞아버리더라고. 맞아 버리더라고. 내가 조심했어야 돼. 야, 근데 저게 어디 봐서 머리냐, 야발? 야, 저게 왜 머리가 맞아 니가 멋져 건데, 창문 깨고 올것 같은데. 야, 둘이 타이밍 좀 맞춰서 왔어야지. 임마, 한 놈씩 오면 어떡해? 그 어, 저희도 똥쟁이 있네. 똥쟁이 있다. 똥쟁이. 똥쟁이 24m. <laughs> <laughs> 아, 왜 거기서 있냐고? 로날도 85. 아, 왜 멍청하게. 어? 어, 어리버리 까는 거 봐. 이등병이야? blood worse Re retrieve shield <laughs> Just you and me! 띵맥 후 전투를 그냥 디퓨저 어딨냐? 어, 수류탄 들어서 머리가 보였나? 아 수류탄 잠깐 들때 머리가 보였네. 야 이거 지면 진짜 레전드다. 마두야. 근데 누가 그기다 떨궈고 뒤졌니 아 불안해 여기 위치가 별로 좋은 위치가 아닌 것 같은데 왼쪽 저기 발코니에서 잡을 수 있고 피아노에서 오면 어쩌려고 내가 피아노라고 그랬는데 근데 소리가 여기서 들리긴 했거든요 계단에서 온다 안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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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데... 롱데다 롱데, 롱데 롱데스크 왔네 바로 앞까지 왔네 이거 진짜 지면 말이 안돼 이거 지면은 내가 게임 지워라 게임 지워 어. 아, 내가 얘기했잖아. 발코니로 오면 어쩌냐고, 발코니로. 너 어떻게 딱 발코니로 보내 ᄒᄒ. <laughs> 나 재밌긴 해. 시즌 대회 근데 좀, 좀 뭐랄까. 나는 뭐 굳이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해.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바꿔놨냐 그냥 그냥 여기 여기 좀 바뀌었네. 나 여기 있어, 인마. 반가워. 라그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내가 반대편 밀어줘야겠는데 빨리. 어디서 자꾸 총 쏠마? 제발 잡아줘. 그렇지. 그렇 잘했어, 우리 팀! 야, 내가 다 만들어줬다, 이번 판. 음. 야, 불빈 개좋다니 응. 음. 아니, 이게, 총도 총인데, 이 몽탄이랑 블리치 할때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벽이 있으면 돌아가고 막 이러면 시간 허비하거든. 근데 불빈은 벽 그냥 뚫어버릴 수 있잖아. 그 술래치 겸, 방패 경 어, 돌개소 총도 있고, 수류탄도 있어서 혼자서 할수 있는 게 많네. 조금 느리긴 하지만, 어, 더 좋네요. 음. 제가? 아니, 왜 이렇게 못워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있다고. 어. 아, 타창카까지 생각하는 거지. 아, 졸라 못 싸! 그냥, 쓰레치로 니네 머리 깨고 죽어라, 그냥! 뭐하니? <laughs> 어, 죽었어. 야! 이걸 노린 거였나? 아니, 뭐해? <laughs> 방금, 방, 방금 방지 뭐지? 응. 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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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레전드다. 캐슬 어디 있을까? 캐슬 아까 나죽이었으니이 왼쪽에 이거 이데 이거 이거 데그거야뭐 이거 이지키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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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 이거 이거 다 스텔라 밑에 스텔라 밑에. 스텔라 밑에 있, 있었던 것 같아. 소리 들렸어. 맞지? 아, 아니구나. 끝에 있었구나. 아하, 까비. 그렇지? 아죽가 그냥 씨, 그냥 플래시, 그냥 스루타 어? 콤보다이 짜시가 그냥. <laughs> 오 와우! 뭐야? 뭐야 아 여기 위구나. 어. <laughs> 안녕? 나 찾으러 갈게. 아 안녕 나찾으러갈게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거 이거 이이 Where to go? Down to 15 seconds. Op4 secured the hostage. Oh. Time expires in 10 seconds. Five seconds remaining. Op4 no longer has a hostage. Mission failed. Op4 extracted the hostage. Ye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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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야, 어떻게 된 거야? 어, 개 같은 거 어떻게 된 거야? 튀어서. 센스가 저기 이쪽에 원래 빨랐어요? 별로 떨어졌네. 아, 우리 팀다 뭐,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여기 들어가는데. 펠리더저 소리 못 들었어? 야, 스코퍼스도 있고. 아, 1층이 저렇게 있고 지금 카칸까지 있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왜 반지에 갇히냐고! 그니까, 그냥 들어가지! 총 쏘고, 카칸 쫄았고, 여기서 들어가서, 이걸 잡고, 내가 그래서 여기로 나올 것 같았어. 그래서 여기를 막으려고 했는데, 일로 나간 거야. 와, 씨! <목소리> 아, 내가 지키고 있었어야 돼. 내가 내가 지키고 있었어야 돼. 야, 우리 팀 이게 다 나갈 줄 뭐? 모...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열받아. 열받는다고. 이게.